자, 이번 문제는 우리가 평면 위의 점에 대해서 거리의 합을 물어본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제 평면이 이렇게 있다고 치게 되면 이제 에이비씨라는 점이 평면 위에 있고요. 이것은 현재 그러면 일, 영, 영이 되겠고요. 이 점은 우리가 영, 일, 마이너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거리에, 이것은 거리의 거리가 되겠죠. 거리에 이렇게 거리의 합을 이렇게 구하는 이런 문제가 될 수 있겠습니다. 우리 먼저 이 평면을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이 평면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두 개를 빼버리면 되겠죠. x제곱 더하기 y제곱 더하기 g의 제곱은 사가 되겠고요. 밑에 거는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g의 제곱 마이너스 사지는 사에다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습니다. <laughs> 이것을 빼게 되게 되면 이엑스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사지는 어, 육이 되겠죠. 그러면 x 더하기 y 더하기 이지는 equal 삼이 되겠죠. 일, 영, 영을 대입하게 되면 <laughs> 일, 영, 영을 대입하면 이제 이것이 일이 되고요. 그 다음에 영, 일, 마이너스 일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일, 둘 다 삼보다 작으니까 우리가 같은 같은 영역 위에 존재해서 둘 다 위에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우리가 이 이것의 최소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이 점을 우리가 이렇게 대칭시켜 버리면 되겠죠. 대칭시켜 버리면 우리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칭시켜서 이렇게 직선으로 이렇게 가, 가게 되면 우리가 쉽게 우리가 이 길이가 바로 최소값이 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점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여기 있는 중점, 중점을 우리가 에이비씨라고 두겠습니다. 이 점 중점을 에이비씨라고 두면 안 되겠네요. 겹칩니다. 에이비씨라고 두면 안 되겠고 이 점을 그냥 우리가 엑스와이지라고 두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중점 M하고 이, 이 점을 우리가 A라고 두게 되면 에이엠의 벡터를 구하겠습니다. 에이엠의 벡터를 구하게 되면 엑스 마이너스 일, 와이, G가 되겠죠. 이것과 평행하게 됩니다. 이 평면의 법선 벡터죠. 평면 법선은 일, 이, 아, 일, 일, 이가 됩니다. 일, 일, 이가 평행하게 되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엑스 마이너스 일의 y의 g라고 하는 것이 t의 일, 일, 이가 되어서 <clears throat> x는 t 더하기 일, y는 t, g는 이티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이제 우리가 우리는 이제 이 점이 이 점이 현재 이 평면 위에 점이, 이 평면 위에 점이 이렇게 대입하면 되겠죠. 대입하게 되면 t 더하기 일 플러스 t 플러스 사티가 삼이 되어서 육 티는 이가 되고 t는 삼분의 일 이렇게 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m이라고 하는 점이 <laughs> m이라는 점이 삼분의 사, 삼분의 일, 삼분의 이가 되어서 우리가 이 점을 구하게 되면 이 점은 이제 이 점을 우리가 A, B, C라고 두겠습니다. 그냥 그러면 이분의 A 더하기 일이 삼분의 사가 되고요. 이분의 B가 삼분의 일 되고 이분의 C가 삼분의 이가 되어서 이것은 A라고 하는 것은 삼분의 팔 빼기 일 되는 것이죠. 삼분의 오가 됩니다. 삼분의 오가 되고 B는 삼분의 이가 되겠고요. C는 삼분의 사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이렇게 직선의 최소값을 이제 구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이것은 루트에 삼분의 오의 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분의 일의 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분의 칠의 제곱이 되겠습니다. 구분의 루트 구분의 이십오 더하기 일 더하기 사십구가 되어서 구분의 칠십오가 되는 거니까 이것은 삼분의 오 루트 삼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정답은 그래서 삼분의 오 루트 삼이 정답 되겠습니다. 삼분의 오 루트 삼이 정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